When good old friends are going away, will you wish them to remember?
아, 참고로 마이크 안 껐습니다. 그냥 마이크 켜고 할게요.
When good old days are passing away, will you promise your heart remains the same? Never can we suspend the time, having to leave the tracks
편집자였다면.
예.
우는 거 급조해서 넣었을 텐데.
<laughs> 일단은 자, 갈게요. 아, 바로 시작이야? 안 돼. 나 마음의 준비 안 됐단 말이야. 아, 로딩.
一つの物語が終わるとき、私たちはその始まりを思い出す。まるで昔に戻ったかのように。
아, 화질 별론데.
例えば今のように。そうだろ
오토. 배경 보면 허수나무 있죠?
う？ <laughs> 君は驚いていないようだ。
오토 아포칼립스가 말하길.
この景色、懐かしいだろう？
うぬぼれないで。彼女 は
지배
일부러 화질
私たち と違
율자.
저렇게 맞췄을 수도.
う。まだ進み続けるんだから。
그러면, 아, 아닌데?
ど う？
옛날 느낌 나라고.
私に会って驚いた？
그쵸. 근데 이거 유튜브로는 화질 좋은데.
ところで、一人足りないね。
뒤에 보면 지배극장으로 맵 바뀌었죠?
ん？
나는 여기 이해가 안 가는 게 왜 침식의 율자가 여기 왜 나오는 걸까 싶어요.
これで揃った。
스토리상 물론 나온 건 맞긴 한데 얘는 키아나가 아니라 지면의 율자로 바뀌었다.
<laughs> しかし残念だ。僕たちの物語はもう終わった。
메이랑 관계 있지 않나? 침식의 율자는? 그 전에 엘리시아하고.
過去の人は過去に残ってもらおう。
아, 참고로 오토는 지금 원신 세계에서
じゃあ、さよなら。
아야카이 오바로
침식하고 키아나는 관련이 없긴 한데.
예, 나오죠?
なんか言ってくれないの？
청안의 율자 그리고 시린.
ふん。よくやった。
아, 화질 좀 별로다 진짜. 유튜브로 차라리 보는 게 나을라나? 아니야, 이미 틀어놓은 거 그냥 봐야지.
メイ先輩。
그리고 데이트 폭력이 일어난 장소.
하지만 데이트 폭력은 사과로 끝나버렸다. 원래 여기서는 떠나죠? 원래는.
昔と変わらないね。ええ。いろいろあっ たね。
근데 이게 메이를 만나는 게 키아나 혼자만의 그건가? 아니면 메이를 진짜로 만나고 있는 건가?
本 当にいろい ろあ ったわ。
궁금하기도 해요.
今回も、ここで。
お別れなの？
いいえ。今回は最後まで一緒に歩くわ。
여기 있었죠.
둘 다?
이제 또 맵 바뀌죠. 여기 이 스타일가 엄청 많이 나와놨다던데? 전에 보니까.
そう。私たちは様々な場 所に行って、たくさんの思い出を残し た。
여기 이제 1000명 이제 히메코한테 걷어저기 전에 여기 레이븐 있고 그 전이고 이소상
これは愛の物語。
코어 이제 <laughs> 하고 한 거죠?
と、愛に満ちた 結末がある。
아닌데? 아, 그냥 옷이구나. 유란다이랑 메이. 고양이도 그건데? 좌장 우장.
だから、昔と同じよう に、一歩ずつ、 前に進もう。
제가 키아나 이 스킨은 없을 거예요. <laughs> 쟤네 주인공 된다고 와 다녀오라는 여유 있는 거 봐봐. 앞으로 주인공 될 거라고. 사쿠라, 카렌, 7인역이 나오네?
ほら、私たちの足跡、どんな時も、ここにある。
이제 낙원. 아, 나 지금 갑자기 또 이제 가슴 뭉클해지기 시작했어. 나 이 뭐지? 후카. <clears throat> 여기서 잘 보면 메이가 이제 키아나한테 같이 가려고 하거든요?
괜찮아, 괜찮아.
근데 저지당에서 못 가죠? 다리. 아, 여기서 약간 한숨 나왔는데. 이제 월광으로 바뀌었죠? 아,
키아나.
크.
When good friends are going away,
자막 있다. 아, 근데, 아, 히메코. 이게 반칙이지.
will you wish them to remember
투회복 100년으로 바뀌었는데, 이제 거의 가출했을 때 옷이죠?
Good old days are passing away? Will you promise your heart remains the same?
히메코는 스타레일에서 행복하게 살아요.
Never go suspend the time,
아, 그거 히메코 별개의 존재잖아요.
having to leave the tracks behind.
나온다. 간다, 이제.
There is a longer way
네, 진짜 이제 우리의 아는 삐아나로 바뀌었네요.
그래도 다른 세계에서라도 살아있는 게.
<laughs> 아, 나 여기도 마음 아팠어. 애초에 여기
There used to be a storyteller
작은 키아나 자체도 아빠 찾으러 간다는 이 고난길이었잖아요.
who always painted the sunshine and the rain.
근데 우리는 얘 고난길을 알고 있는 거고.
<laughs> 찐키, 아, 찐키한다. 이제 다 성장한 키아나.
키아나.
이게 우리가 인형 키아나 있잖아요. 이게 이 모델이라더라고요.
옛날엔 트롤이 될 줄 모르고
어우, 소리 시끄러.
팍팍 쓰고 다녔는데.
<laughs> 간다. 어린 키아나는 지구로, 우리의 키아나는 달로. 이게 그런 썰도 있어요. 고인물은 이제 키아나 보여주고, 이제 이거 보고 이제 다시 유입되는 뉴비들은 저 작은 키아나라고. 아, 그래도 몇 번 봤다고 면역은 생긴다. 그래도 조금 슬픈데. 근데 류에이가 절대 키아나 못 버리죠.
우리 미호요.
네, 마지막 35-
운영미수는 많아도 게임은 사랑하구나.
<laughs> 파티에 최소 한 명이 키아나 혹은 카렌을 포함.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것도 체험이야. 아, 갈게요. 뭐야 이거.
これは私たちが共に作った物語。物語は終わりを迎えるけど、残された記憶も届いた感情も消えたりしない。それは後世の鍵として人々の記憶の中に未来永劫存在するの。例えば、このタイムカプセルを開けるたびに、私たちはキアナ・カスラナという女の子に再会できる。あの時の彼女はまだ世界のことをよく知らなかった。そして彼女が選んだ道には、来たるべき困難や逃れられない運命が待っていることを私たちは知っている。でも何より大事なのは、その後、彼女は世界で最も美しいものに出会うということ。そう、愛という宝物に。
깜짝이야. 내 건 줄.
お、メイ先輩からだ。
키아나 일어났어? 지구와 달 사이에 새로운 통신.
키키키키키키키윽.
뭐야 이거. 연락하고 있네? 그래도? 키아나 일어났어? 지구와 달 사이에 새로운 통신기지가 완성됐어. 테슬라 박사가 준비 중이야. 신규 대역폭.
<laughs> そうだよね。新しい仕事、あっという間に始まっ ちゃう。
아, 지금 키아나 그럼 달에 있는 상황에 이게 연락이 오는 거네요.
でもその前に、
그쵸.
그쵸.
달은 이게 달에 달캉스 한다 했는데 이게 그대로 남아있긴 하죠. 그 순간 지구는 정말 푸르고 맑았다. 수억 년간 매일 그랬던 것처럼. 성은 계획은 마치 환상일 뿐이며 종언의 윤회는 허무한 전설이 되어버린 것 같다. 아득한 오후, 그녀가 드론에서 잘 뛰어냈을 때와 같은 모습. 와, 그러면 이거는 완전 혼자는 아니겠다.
何か足りない気がする。あ、そうだ。こうして、次はこう。よし、これでいこう。キアナ、出撃！
아, 이거 그거잖아요. 아이콘, 그 붕괴 아이콘 썸네일 그대로 해가지고.
신입 BJ 키아나.
그거 아니에요? 이거 지금 자세가, 이거 잠시만요. 다 이거 딱 좋다. <laughs> 이거 잠시만요. 이거 나 이러면 또 방송 시간 계속 잡아먹는데. <laughs> 됐어. 이거 뭐, 이걸, 이 썸네일 이걸로 딱 됐다. 이게 너무 이런 거 필요 없어. 이거 그거잖아요. 원래 붕괴 출격할 때, 그러니까 붕괴 출격한다. 아이콘 이제 게임 시작할 때 투회복 100년의 키아나가 이런 자세 하고 있잖아요. 뭐야, 끝이야? 아, 물론 이제 섭섭하진 않죠. 이렇게 하고 보면 어느 정도 연락은 가능하겠다 싶은데 이게 끝이라고? <laughs> 저기요, 그 이유는 <laughs> 그거는 그러니까 대충 정리하면,
時期を見て 動きまし ょう。
어이씨, 왜 바꾸고 있어.
行動を開始しよう。
みんなの気持ち、肩を並
美しい。
일단 바꾸고 잠깐.
任務目標。
怖がらないで。
얘 여기 있다는 거잖아요 지금 이래가지고.
私がいるから。
<laughs> 아닌가? 뭐 또 있나?
ついてきて。
붕괴수? 아, 붕괴수? 허수? 그대로 남아있는데?
コンタクト位置につきます。
심지어 얘 혼자 이렇게 여기서 덜그러니 남아있다는 건데? 연락은 하고 살겠지만
私たちはみんなが期待する未来にたどり着く。
이러고 끝난다고? 뭐지 이 찝찝함은? 이쯤일 거예요. 그 찍은 것도 딱.
出発の時間 だよ。
아니다. 이쯤은 아니다. 한 여기쯤인가? 대충 그러겠네.
出発の時間だよ。
한 요쯤이 됐다. 요거 이런 건축물 보였으니까.
지구 가까이서 보고 싶은데.
新しい道を探しているときは、周りにも気を配らなくちゃ。
지구가 저기였죠? 제레는 왜 또 여기 있니? 와, 잠깐만. 지구가 보였다? 지구가 이쪽 아닌데 그러면?
危なかった。気をつけないと。
위엔가?
出発の時間だよ。
여기겠다. 딱 이래가지고 보면 위험했다.
出発の時間だよ。
왜냐면 여기보다 거의 높은 곳이 잘 없어요. 여기가 여기겠다. <laughs> 그럼 여기서 아까 사진 찍었던 거네요. 뭐 연락이 된다니 그나마 좀 다행이다. 혼자 있는 것보다는.
ついてき て。
어느 정도 해피엔딩은 했네요. 잘 됐다면 잘 됐는데 왜 좀 섭섭하지? 지구는 저기 있고.
出発の時間だよ。
아직 저건 성운 계획 때문에 저거 남아있는 거죠? 여기서 상황상은. 일단은 유튜브 종료할게요. 뭐 별거 없네?